안녕하세요. 지렌티비 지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게임과 관련된 영상이 아닌 이풋볼 챔피언십 이천이십오 년 오픈 삼 라운드 신청에 필요한 신청 방법 및 필요 서류에 관한 영상입니다. 영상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이풋볼 챔피언십 이천이십오 년 오픈 이 라운드 대회가 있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기준 참가한 인원 중 상위 열여섯 명이 이풋볼 챔피언십 이천이십오 년 오픈 삼 라운드 진출권을 획득할 수 있었는데 저는 이십육 위로 마감하면서 삼 라운드에는 진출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코나미로부터 한 알림을 받게 되었습니다. 내용은 이풋볼 삼 라운드 예비출전자에 뽑히게 되어 삼 라운드에 직행한 열여섯 명 중 불참하는 인원이 생기게 되면 후순위로 참여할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대기자 명단 중 십 번이니 참여 확률은 거의 없다고 봐야 하겠지만 우선 그대로 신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 양식으로 이동하게 되면 아래와 같이 코나미 홈페이지로 이동 가능한 링크와 큐알코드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사이트로 이동하게 되면 코나미 아이디를 우선 로그인합니다. 먼저 해당 국가를 선택하는 화면이 나와 Republic of Korea, 한국을 선택해줍니다. 그러면 이풋볼 챔피언십 이천이십오 오픈 지역 결승전 참가 동의서, 개인정보 보호정책, 연락처 정보 및 사용자 아이디, 배송 주소 위에 동의를 하라고 나옵니다. 동의를 눌러줍니다. 그 후 사용자 정보 및 연락처 정보와 여권 정보를 필요로 하여 코나미 양식대로 입력할 수 있도록 합니다. 먼저 이풋볼 챔피언십 이천이십오 년 오픈 이 라운드 대회에 참여했던 아이디 작성을 하도록 합니다. 사용자 프로필은 기타 메뉴의 사용자 정보를 들어가면 사용자 프로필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사용자 개인정보 아이디를 작성합니다. 이는 사용자 개인정보로 들어가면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어떤 플랫폼으로 대회를 진행했었는지 저는 플레이스테이션으로 진행했기에 플스로 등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디스코드 아이디를 필요로 합니다. 디스코드 아이디가 없으신 분들은 새로 회원가입이 필요로 합니다. 메일은 기본적으로 등록되어 있고 성과 이름을 작성해줍니다. 다음으로는 여권 정보가 필요로 합니다. 성과 이름 국가를 작성하고 본인의 생일, 남성인지 여성인지, 여권 발급 일자와 여권 만료 기간, 발행 국가를 작성하고 여권 번호를 모두 입력하게 되면 최종 신청 양식을 확인 후 신청하게 되면 이풋볼 챔피언십 이천이십오 년 오픈 삼 라운드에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이풋볼 사용자 정보와 더불어 디스코드 아이디, 여권 정보가 필요로 하니 혹시라도 다음 대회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디스코드 회원가입과 여권 발급을 미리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